<laughs> 탕후루 지옥에서 지옥에서. 아따, 이거 진짜 한식 배달 어디서든 가능합니다. 저희는 지금 한시장 길거리에서 가볍게 떡만둣국을. 낭만 있지 않나요 이거? 오, 입맛 없을 때는 떡만둣국이 깡패죠 거의. 오호.
이거 이제
응? 아, 보여달라고요? 보여드리죠. 이렇게 정도? 더 자세히 이렇게 됐죠? 자, 먹어도 되죠? 만두가, 오, 오, 좋다. 이 노란 선만 안 나가면 돼요. 제가 통행에 지장을 주는 게 아닙니다. 노란 선까지는 허용된. 잘 먹겠습니다. 와, 음, 음. 아, 어제, 어제 과음을 해가지고 이 뜨거운 국물이 들어가줘야 될 것 같아서 황태해장국과 육개장과 뭐 갈비탕 등등 고민하다가 떡만둣국으로. 여기는 한시장 바로 앞에 있는 주방 한식당. 메뉴들이 많죠. 육개장, 황태해장국, 갈비탕, 떡만둣국, 갈비탕. 응? 그리고 김치찌개, 뭐 순두부찌개, 된장찌개. 국물은 뭐 많이 있죠. 그리고 그 외에도 식사 메뉴가 많이 있습니다. 아, 공깃밥까지 추가하려다가 참았습니다. 아, 응? 김치. 응? 너는 만두가 세 개 같은데? 난 네 개야.
하나 방금 먹었어요.
음, 빠르구만. 음.
아, 떡만둣국은 언제 먹어도 잘 들어가는 것 같아. 싫은 날이 없어. 음. 떡, 떡국 메뉴가 따로 없긴 한데 제 생각에는 요청사항에 만두를 빼고 떡을 더 넣어주세요 하면 더 넣어줄 것 같아요. 음. 음. 만약에 이렇게 시키면 반찬이 두, 두 세트 가는 거야?
어떻게 하면 이렇게 나오면은 이렇게 나오면은 반찬은 하나로 나갈 거야.
음, 음, 그러면 하나, 하나랍니다.
음. 그러다가 이제 요청사항이 만약에 반찬 많이 주세요 하면은 이제 알아서 많이 더 많이 들어요.
알려드려야지. 어. 음. 한시장 야외에서 먹는 맛. 미케비치에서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요. 바다 보면서. 김치볶음밥까지 하나 해서 그거 반씩 나눠 먹으려다가 너무 마-, 너무 또 배 찢어질까봐 고민을 존나 했어.
먹지? 든든하게.
여기까지 나왔었어. 응?
<laughs> 상우 동생,
응? 가이드 같대? 나?
너, 너 가이드 같대. 말 많이.
상우가 휴가랑 석준이네 가게에 자주 온대. 상우 못 봤나 너는?
응.
음.
한 번도 못 봤지.
석준이, 영현이, 민재, 그다음에 종이까지는 한번 갔지.
음.
그때 나 안산으로 와갖고 너랑 종이하고 술 먹었잖아.
음. 아. 아, 나랑 종이랑 간 적이 있나?
어? 상록수 어디 우리 셋이 가가지고 너랑 나랑 먹다가 종이 와가지고 모텔까지 잡아서 셋이 먹었잖아.
아, 맞네. <laughs> 맞다, 맞다. 맞아, 맞아. 존나 무서워.
좆같았잖아. 왕고추하고
모텔에서 먹었어요? 모텔에서 드신 거예요?
모텔 잡아가지고 그러니까 밖에서 먹다가 안산에서 그러다가 방까지 잡아서 좀 더 먹자 하면서
예.
무슨 날이었나? 왜 우리가 모텔까지 잡았지?
그냥 너가 동생 불렀어. 우리는 막 적당히 먹고 취했어.
응.
기분 좋았지. 그랬는데 너가 종인가 연락 와갖고 형 보러 온다고 너 보러 온다고 막 했을 거야.
어, 어.
오라고 건모 동생 와갖고 한 잔 더 먹자고 내가 그래갖고 모텔 들어가서 먹자고 해갖고
쉽지 않은데 모텔에서 먹기.
그러니까.
그때 또 그런 감성 낭만이 있었지. <laughs> 진짜 술만 먹고 말지. 왜 우리가 모텔에서 먹었어? 갈 때도 많을 텐데.
응. 응? 먹고 집에 갔나?
종이 자고 가라고.
기억이 안 나.
우린 갔어, 안 잤어.
아, 그래? 도대체 왜 가, 왜 모텔에 갔을까?
종이 자고 가라고 방을 잡아서.
아, 맛있네요. 떡만둣국은 뭐 맛없으면 안 되는 메뉴죠. 주방에는 식사 메뉴가 종류가 되게 많아요. 종류 많으면은 맛없을까봐 걱정하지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음.
그치.
와, 김치볶음밥 있었어도 먹었을 것 같긴 한데 내가 찢었을 것 같아.
뭐 더 드셨어요? 밤에 먹고?
안 먹었어.
안 먹었어요?
응. 반미도 반 조각밖에 안 먹었어.
어.
아,
어.
김밥을 한 줄 포장, 포장해 갈까 집에? 이따 또 뭐, 뭐 먹냐?
나가요? 운동 가실 거예요?
가야 되지 않나?
그렇죠. 아, 저도 땀 한번 빼고 싶긴 한데. 아, 몸이 너무 뻐근해가지고.
야, 탕후루 음악이 있다가 없으니까 또 허전하다잉?
먹어요?
탕후루 음악 하루 종일 듣고 있었는데 지금. 만두를 한 입에 마지막 하나를, 떡이 하나 지금 있는데 못 찾겠네. 음, 음, 찾았다. 훌륭하죠? 어디 가실 때나 마지막 날 공항은 너무 비싸요. 그냥 김밥 같은 거 포장해 가셔도 충분합니다. 김밥도 참치김밥, 일반 김밥, 소고기김밥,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돈가스 김밥. 여기서 드시고 이동해도 되죠. 공항까지 십 분이니까. 운동 갔다가 이따 밤에 또 뭐 시켜 먹어야겠다. 감자탕에? 아. 와, 감자 샐러드. 한 입 더. 끝. 두부까지? 음. 남김없이 끝.
아이고, 야무지게 먹었네. 먹었네.
제일 잘 먹었습니다. 이거 아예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음.